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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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룡입니다. 날씨가 너무 덥죠. 이제는 장마가 지나가면 더 많이 더울 예정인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생각나는 과일 하는 순간 여러분들 머릿속에 띠딩 하고 바로 수박 생각이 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맛있는 수박을 잘 고르는 팁, 그리고 수박을 정말 좋아하는데 수박 씨 때문에 아, 발라먹기 진짜 귀찮아 죽겠네 죽겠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수박씨를 정말 간단하게 차차차차차 제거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비룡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요리왕 비룡의 맛있는 수박 고르기, 수박씨도 없애기, 지금부터 보러 가시죠. 어, 여러분들 중에 어, 이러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어디 뭐 다 같이 놀러 갔을 때 마트를 딱 가서 어, 수박 어떤 게 맛있는 거지? 옆에 한 친구가 그러면 여러분들 한 명 그럴 거예요. 야, 아, 수박은 내가 좀 알지. 야야야, 소리 좋다. 이거 맛있는 수박이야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런 분들 보면 오, 입문은 했네 합니다. 이 수박이 맛있는 수박인지 보는 방법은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수박을 보시면, 자, 여기 수박 배꼽 있죠. 배꼽. 큰 수박 말고 작은 수박이 맛있는 수박입니다. 자, 두 번째, 수박의 줄이 선명한 수박이 맛있는 수박입니다. 자, 이 수박도 완벽하진 않은데, 자, 수박 선이 있는데 사이사이에 줄이 지구본처럼 이 이렇게 있는 수박보다 없는 수박이 더 맛있는 수박입니다. 자, 수박의 꼭지, 요거는 <laughs> 사람들이 되게 많이 건드린다고 수박 꼭지 건드리지 말라고 써있더라고요. 자, 수박 꼭지는 딱 서 있는 것보다 약간 꼬불꼬불꼬불 되어 있는 게 더 맛있는 수박입니다. 자, 이제 수박을 갈라볼 텐데요. 이제 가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갈라 주셔야만 수박씨를 쉽게 찾아서 제거할 수 있어요. 자, 으라차차차차. 자, 우리가 보통 참 심리적으로 웃겨요. 여러분 수박 이 상태에서 썰 때 어떻게 써세요? 약간 꼬다리 먼저 치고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써시는 분들 많죠. 보통 그렇게 많이 썹니다. 사실 저도 옛날에 그렇게 썰었고요. 자, 근데 수박을 좋아하는데 수박씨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썰으시면 안 돼요. 돌려서 줄과 반대로 십자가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돼요. 자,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어우, 소리 좋습니다. 수박을 짜다단. 자, 지금부터 잘 보셔야 돼요. 쭉 보면 여러분들 눈에 뭐가 보이세요? 혹시 Y자 보이시는 분들 손! 댓글에 손! Y자 보이세요? Y자가 어디에 있을까? 이미 보신 분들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를 중심지로 하얀 선, 하얗게 진한 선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가운데 하얀 선이 또 하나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Y자. 하얀 선, 하얀 선. 자, 이대로 삼 등분으로 썰어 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 먼저 칼을 놓고 한번 살짝, 한번 살짝, 한번 살짝 잘라주세요.
뭐야 얘, 씨가 잘 안 열렸네. 자, 원래 이렇게 쪼개게 되면 이렇게 구멍구멍 씨가 딱 박혀있는 거를 쉽게 볼 수 있는데요. 허허, 좋아요. 뭐 더 좋죠? 자, 그럼 제가 한번 공사해 볼게요. 자, 씨 싫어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구멍이 보이니까 톡톡톡 쳐서 그냥 이렇게 톡톡톡 쳐서 빼주면 싹 금방. 자, 씨 이렇게 싹 빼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수박을 최대한 잘 발라서 쉽게 쉽게 해서 먹을 수 있어요. 모두 아시겠죠? 여러분, 올 여름 수박 아삭 아삭 사삭 사삭 하세요. 어우, 달어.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 내 요리.